여전히 살해 혐의 부인하는 건가요?
예.
추가 범행 계획이 계획하신 건 맞는 건가요?
아닙니다.
경찰은 당초에 계획범죄로 의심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일정 부분 계획이 있었었는데 제가 죽이진 않았습니다.
일,
피해자, 피해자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.
어, 너무 죄송하고 제가 죽인 죄 받고 나가겠습니다.
일정 부분 계획하셨다는 게 어떤 말씀이신가요? 더 말씀 좀 해주시죠.